안녕하세요. 까니까니 까니짱입니다. 안녕. 오늘은 이제 곧 설날이 다가와서 저희도 미리 설 음식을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오늘 잡채랑 돼지갈비찜 그리고 떡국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건 잡채 야채 재료를 준비해놨어요. 파프리카, 당근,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이거는 양파, 그리고 이런 건 대파, 이건 돼지갈비찜 그런 야채, 그리고 잡채용 고기입니다. 소고기로 만들 거고요. 핏기 제거하고 간장, 올리고당, 맛술, 참기름, 후추, 다진 마늘. 이거 잡채용 이거 양념 좀 버무려 놓을게요. 자, 자, 이건 잡채용 양념 좀 만들어 놓을게요. 간장 여덟 스푼, 맛술 여섯 스푼, 올리고당 두 스푼, 설탕 그냥 어, 한 스푼. 잡채 만들 때 이게 간장이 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요거 돼지갈비인데 좀 큰 부분만 잘라줄 거예요. 한번 삶아줄게요. 맛술 그냥 한번 이렇게 넣어줄게요. 십 분 정도 삶아줬고요. 이거 이제 물로 한번 헹궈줄 거예요. 다 부어. 여기에 감자랑 당근 같이 넣어주고요. 돼지갈비 양념장. 물 일 점 오 리터 이렇게 끓여줬고요. 간장 열 스푼, 설탕 네 스푼, 기름 두 스푼, 오 분 끓여줄게요. 오 분 지났고요. 네, 야채 여기 위에 올려서 사 분 한번 삶아줄게요. 당면 아까 간장 다섯 스푼 정도, 참기름도, 잡채 양념 싹 다 부어주면 돼요. 한번 이렇게 볶아줍니다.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요. 음. 떡만둣국, 돼지갈비찜, 잡채, 김치. 맛있게 먹겠습니다. 떡국.
나는 갈비.
와, 떡국도 예쁜 떡국. <laughs> 음. 음. 잡채 먹어보자. 오.
맛있다.
맛있어? 음. 약간
음.
그 간이 조금 센, 세긴 하다. 잡채가.
맛있던데?
음. 간이 조금 세.
간장을 조금만 덜 넣으면 되겠네?
음, 음, 간장 좀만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덜 넣어도 돼. 와, 갈비찜.
양념 잘 묻혀서 먹어. 그렇지.
음, 맛있어.
설날에 떡국 먹으면 한 살 먹는다고 하잖아.
음.
어렸을 때 막 두 그릇 먹고 막 빨리 나이 들고 싶어서.
음. 음, 나 여섯 그릇 먹었는데. <laughs>
대식가네.
많이 먹었어.
이젠 떡국 먹기가 싫어.
왜?
나이 먹을까 봐.
<laughs>
<laughs>
떡국을 그 설렁탕 그 육수로 끓인 거야.
음, 맛있네.
음.
가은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빠도요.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요. <laughs> 응?
왜? 응?
고명 안 넣었어, 왜?
몰랐어.
파랑 계란이랑.
계란 미담이 좀 줘야겠다.
음. 아, 진짜 제대로 인사를 못 드렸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 와, 돼지갈비.
음.
가은이는 설 때 떡 만둣국을 먹었어?
음.
음, 우리는 그냥 떡국.
만두 빚어서. 음, 떡만둣국 먹자.
그 지역별로 좀 다른가 보다.
응, 응. 우리는 무- 만들었었어.
강원도 스타일이야, 그게?
그런가? <laughs> 응.
왜?
세뱃돈.
나 두 개?
아니. <laughs> 음, 내가 좋아야 하는 나이가 됐다니. 어, 잡채 맛있다. 약간 짠데
음,
음, 밥이랑 먹으면 맛있겠다.
잡채밥.
음. 감자. 아, 뜨거워.
명절 음식 진짜 고칼로리다.
음.
살이 안 찔 수가 없어.
음. 올 설 연휴는 좀 길어서 여행 많이 가시는 것 같던데.
아, 김치가 아주 맛있게 익었네.
음. 어. 당근. 당근은 참 안 먹어. 오빠, 당근도 먹어.
응? 음.
어렸을 때부터 당근을 많이 남겼어.
음.
가은이도 그렇지.
아니, 난 야채도 다 먹었어.
어, 그래?
응. 난 편식을 안 했어.
이거 살코기.
그게 뭐야? 아.
먹을래?
아니, 먹어. 나 많이 먹고 있어. 음.
가은이 앞머리 자를 때 된 거 같은데?
음. <laughs> 들켰다. 잘라야 돼. 너무 길었어. 잘라야 돼. 어, 보여? 눈에 그게?
어,
계속 미루다가. 어, 배불러.
그만 먹어.
와, 근데 진짜 이게 약간 헤비한, 음.
음, 명절 음식은 헤비하지.
어, 배부르다. 내일도 밥이랑 먹자. 음, 맛있었다.